네, 그 계속해서 어, ribbon rigging 예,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 이 꺾어지는 그 bone을 만들어 줬죠. 예, 그래서 이제 꺾어지는 게 뭐 이렇게 어, 좀 각지게 됩니다. 예, 이렇게 되는데, 근데 요, 요런데 이제 이렇게 좀 약간 찌그러지는 것들이 있, 있으면은 이건 weight로 조금 조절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. 어, 여기 스킨에서 이 paint weight tool에 보시면은 지금 이 weight 값 때문에 요런, 요, 요런 게 나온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거 조금 아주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이 조절이 조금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지금 우리가 elbow 이렇게 줬는데 여기를 예를 들어서 지금 백 퍼센트를 조금 더 주면은 예, 이렇게 움직이셨죠? 네, 이렇게 이렇게 여, 여기는 또 저기 되네요. 여기 또 줄여서 줄여야겠습니다. B를 눌러서 여기는 제로 값으로 주, 줘야 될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. 예, 그러니까 요, 요쪽에 되니까 요쪽으로 좀 찌그러지네요. 또 <laughs> 여기 요, 요, 요거네요. 네, 이렇게. 예, 그리고 여기 요렇게. 네, 그러니까 조금씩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예. 그렇게 약간 많이 찌그러졌으면은 그렇게 weight 값을, 예, 페인트로 실은 요, 요, 요겁니다. 요거. 네, 그쪽을 조절을, 아이고, 또, 또 넘어가네요. 뭐 이 정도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. 예, 이, 이쪽이니까 이쪽이 좀 나빠지네요. 또. 예. 요 정도 중간 정도 값으로 이렇게, 어, 해주기 바래요. 예. 음, 지금 이 아이케이 컨트롤러는, 이 아이케이 컨트롤러는 제가 값을 이제 freeze transform으로 했는데 그래도 여기 하나 이거 약간 남았는 거, 예, 그거는 그냥 할 수 없이 원위치가 백 퍼센트 안, 안 됐네요. 음. 자, 이, 여기 보시면은, 음, hand의 오브제를, 캐릭, 오브제를 컨트롤 쉬프트 H에서 꺼내 보면은 이거는 실은 그 아직까지는 저기 거기에 붙어 있어요. 그 Bind skin bone에, 네. 그래서 지금 ribbon rigging을 한 것에다 붙일라 그러면은 이걸 선택하고 일단은 풀겠습니다. 예, bind skin에서 unbind skin, 네, 풀어주고, 어, 뭐 손가락까지 섬세하게 안 해더라도 뭐 붙인다 그러면은요, 뭐 이쪽, 그러니까 waist부터 ring, 그 다음에 pinky까지, 요, 여기까지, 예, 요거 하고, 그리고 이 polyclass, polycloth에 있는 조인트들을 선택을 해줘야겠죠. 이렇게요. 음. 네, 아홉 개. 예, 이 선택을 해줘서 다시 bind skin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삼으로 이렇게 해서 apply. 아, 이걸 선택을 안 해줬네요. 네. 예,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는 어, 컨트롤러 한번 볼게요. 컨트롤러 빠진 게, 아, 요거, 요거 좀 보일게요. Shift H에서 보여주고, 어, auto stretch가 돼 있네요. 예, 뭐 예를 들어서 auto stretch 해주고, 네, 되네요. 잘 돼요. 예, 잘 되네요. 예. 요거는 뭐 rigging, 저 bind skin, 네, paint tool에서 좀 조, 어, 다시 조절, weight 값을 조절해야겠죠. 이런 것들은요. 그래서 손이 꺾였을 때에 살짝 뭐 약간 벌려준다든가 뭐 이런, 예, 이런, 이런, 이런 것들을 이제 할 수가 있겠네요. 네. 자, 추가적인 얘기를 조금 해드리자면요. 음.
음, 뭐 요거는 다른 파일이지만, 예, 뭐 같은 건데, 어, 요 컨트롤러로 이렇게 조절 외에도, 예, 이렇게 조절 외에도 이렇게 그 다음 강좌에 될까 싶어요. 어, 어, blend shape에 대해서는 한번 다루겠습니다. 뭐 이렇게 똑같이 미리 그 리본의 그 소스가 되는, 예, NURBS plane을 이렇게 미리 카피해 둬서 요거를 변형해서 요 그 이 여기다가 저 그 오리지널 NURBS plane에다가 여-, 적용을 하면은 그러면은 이 blend가 될 수 있죠. 네, blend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뭐 될 수 있는데, 예, 뭐 그렇게 적용할 수 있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twist blend, 어, twist blend를 일로 둬서 twist를 해주면은 뭐 이렇게, 어, 된다든가 또는 사인을 준다든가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할 수가 있는데요. 음, 요 연결고리만 설명을 간단히 좀 해드리자면은 이거는 뭐 사인 뭐 다른 건 들려다 안 나올 거고, 이거는 뭐, 어, 잠깐 그 트위스트를 넣은 거예요. Twist deform을. 예. 자, blend shape은 변형되고자 하는 거 선택해주고, 그리고 잠깐 hide 시킬게요. 컨트롤 H. 예, 요거와 요걸 선택해주고 요걸 선택해줘서 어, deform의 blend shape에 들어가면 되죠. 네, 이렇게 해서 그냥 이름 안 치고 들어가도 돼요. Blend shape 노드를. 예, 그러면은 바로 적용이 됩니다. 그 이름을 쳤을 때 그냥 제이제이로 넣었을 때 제가 요, 요거죠. 그래서 NURBS plane 쓰리, 포 들어간 겁니다. 예. 그렇게 해서 된 거고요. 이거는 다시 side bone을 좀 켜주면요. 음, 연결은 뭐 이 컨트롤러, 예, 지금 임시로 그냥 하나 넣었는데 여기 그 attribute 채널을 두 개 추가했죠. 트위스트하고, 어, twist blend하고. 그래서 말하자면은 blend는 영일 때 값 영과 일로 선택해서 영일 때는 트위스트가 적용 안 되고 일이면 되라, 뭐 그렇게 한 겁니다. 어, 그리고 요거의 연결은, 연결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, 여러분. 그 connection editor에 들어가시면은 요거를 load, 항상 from to 이쪽이니까, 예, 이, 이것을 꺼내서 여기 어, 이 어트리, 저, 저 채널들 twist하고 어, 이게 twist는 계속 이제 돌리게끔 하는 거니까 이게 이제 값을, 예, 값을 어, 자유스럽게 그냥 영부터 시작하는 거로 해줬고요. 그리고 이거는 영과 일로 준 겁니다. 그리고 여기에 load light는 어, 지금 blend shape 만들었던 요거, 예, 요거를 load 해주면은 여기 이제 weight라는 데가 있어요. weight에 이렇게 그 두 개가 이렇게 그 blend 할 대상, 예, 그 타겟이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요거하고 요 타겟 이렇게 연결을 해줬고요. 그리고 음, 이 twist는 twist 항목은 요 여기에 그 twist가 deform이 들어갔는데 요 twist죠. 네, 이렇게 들어가면은 지금 start angle과 연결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를 켜주고 요번에 이제 이제 twist deform한 오브제에 들어가셔서 input에 twist를 눌러주시면은 여기 나오죠. 예, 그래서 여기다가 load light, reload light 하면은 요 항목이 어, 뜹니다. 이렇게요. End angle, start angle. 지금 start angle하고 요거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제 불이 들어왔네요. 이렇게요. 네. 뭐 그렇게 해서 어, 연결을 해서 어, blend shape까지 해서 어, ribbon rigging을 활용할 수가 있죠. 예. 이 그 ribbon rigging 기술은요, 여러분, 이거는 그 물론 여기 지금 그걸 안 잡아줬는데요. 뭐, 뭐 여기 좀 수정을 조금 해드려 해볼까요? 살짝 이런데, 예, 좀 수정 잠깐 해보죠. 수정을 뭐, 자, 뭐 여기 직접 안 가더라도 어, 들어가서 음, select 음, 적용이 잘 <clears throat> 적용이 이렇게 안 될, 아, 됐네요. 네. 지금 요런 거 페인트로 뭐 해도 되고요. 아니면 여러분 쉽게 하는 거는 select mode 가서 어, 더블 클릭해서 음, 아니면은 여기서 bone을 show에서 bone을 hide 시, joint를 hide 시키고 뭐 component mode로 해서 필요한 부분 선택해주고 망치로 이렇게 보존해도 돼요. 예, 뭐 쉽게 쉽게 됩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예, 이런 식으로 뭐 lasso tool을 가지고 해도 되고요. 네, 이렇게 쉽게 네, 이렇게 됩니다. 금세. 네, 어렵지 않네요. 음. 자, 그래서 음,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뭐 뒤를 살짝 빼준다든가 뭐, 뭐 여러 가지 작업을 할 수 있죠. 리본으로서는. 네. 예. 그리고 뭐 stretch도부터 뭐 웨이브 같은 거, 그건 사인을 가지면 되겠죠. 네, 이렇게 어, ribbon rigging을 어, 기초적인 거로 예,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. 예, 마치겠습니다.